Check the mic and make sure it sound right, boy.
네, 안녕하세요. 차파구리입니다. 네, 늦은 밤이지만 제가 오늘 뭘 확인하다가 지금 깜짝 놀래가지고 X3 제가 오늘 또 즉출 재고들을 올려드렸는데, 이 즉출 재고란 건 요즘은 마이너스 옵션 차가 많기 때문에 BMW 같은 경우 이게 이제 기존 대기자들이 상당히 많아요. X3도 5 시리즈도 왜 즉출 재고가 나오느냐, 이게 기존 대기자분들이 나는 옵션 들어오는 거 받을게요 하고 패스한 거, 그리고 기존에 없던 마이너스 옵션 차종이 들어오니까 신규 코드로 들어오죠. 그래서 그런 재고들이 수시로 뜹니다. 그래서 영상을 제가 이렇게 찍어서 업로드하면 이미 재고들이 빠지기 때문에 유튜브 게시글, 공지글, 커뮤니티 게시글에 계속 올려드리고 있습니다. 즉출은 실시간으로 계속해서 업데이트를 해드릴게요. 제가 지금 뭐 자기 전에 뭐 이 누추한 된다. 이런 몰골로, 누추한 몰골로 영상을 지금 바로 실시간 녹음하는 이유는 하도 빡쳐가지고 X3 지금 제가 즉출 재고들, 뭐 헤드업 빠진 재고들, 어차피 지금은 이것만 들어오고 있으니까 요거를 제가 연결해 드리면서 정보를 하나 또 딱 들었는데, 얘네 니네 너무한 거 아니니? <laughs> 사지마, 사지마. X3 사지마. 이거 너 이러면 안 돼. 이러면 안 되는 거죠. 이러면 맥주 또 들으려다가 말았네. 이건 또 <laughs> 노란 딱지 붙으니까. 이게 지금 20D P1-1 이 올해 필요하신 분들은, 차가 당장 필요하신 분들은 살 수밖에 없는 거지만 나는 뭐 1, 2년 기다릴 수 있다 그러면 사지 마요. 절대 사지 말고 차라리 Q5를 사요. 아우디 Q5를 사시는 게 나아요. 20D 같은 경우는 어차피 지금 헤드업 빠진 걸로 들어오고 있죠. 헤드업 빠진 걸로 여기 이제 위쪽에 헤드업이 어디 빠지냐? 이쪽으로 여기 위쪽이죠. 여기. 예, 요거 헤드업 빠진 걸로 들어오고 있죠. 다 뭐 전 트림이 그렇죠. 지금 X3, X4는 전 트림이 헤드업 빠진 걸로 들어오고 있는데, 문제는 제가 이 영상을 지금 바로 녹화를 하는 이유는 요거 한번 보세요. 이거 보시면 빡칠 텐데, 다 빡칠 텐데, 예, 다 취소각. <laughs> 아니 나는 뭐 취소하라고 말할 자격이 있죠. BMW 내가 제일 많이 샀고, BMW 우리 구독자분들 제일 많이 출고했고. <gasps> 요거 봐요. 이렇게 되면 얘기가 달라지지. 지금 문제가 20D까지는 괜찮아. 20D까지는. 20D까지는 괜찮아. 기존에 뭐 헤더 없던 거 지금 사신 분도 계시고 100만 원 이제 차감되니까, 100만 원 차감되니까. 근데 지금 보세요. 20i X라인 요거 인기 없으니까 그냥 요거는 뺐네. 또 머리도 좋아하네. 20i MSP 요거 그대로 P1-1로 들어오고 20i MSP부터 인기 있으니까 얘네 이렇게 머리 쓴 거 봐. 이 나쁜 놈들. 이 나쁜 놈들이야. 인기 없는 거에 이렇게 갖다 파생 마이너스 옵션을 만들면 내가 욕을 안 하는데, 인기가 있잖아. MSP가 더 인기가 있잖아. MSP가. 인기는 여기가 인기가 있잖아. MSP랑 20i가 인기가, 디젤은 인기도 없어 요즘. 여기가 인기가 있거든. 예. 이러니까 머리 쓴 거 봐. 기존에 헤드업 100만 원 차감돼서 판매하던 거 들어오고 <gasps> 파생 모델 만들었어. P. 야, 이거 빨간색 칠해야 돼. 이거 이 나쁜 놈들. P 0-1. 와, 나쁜 놈들.
반자율까지 빼네. Driving Assist Professional 때문에 기변하신 분들도 많은데 통풍 시트를 빼네. 솔직히 통풍 시트는 솔직히 BMW 뭐 기능이 안 좋아요. 통풍 시트는 효과가 크게 없는데 그래도 예민하신 분들은. 그리고 우리가 X3가 5 시리즈 가격이어도 사는 이유는 5 시리즈보다 비싸도 사는 이유는 5 시리즈 통풍 없잖아. 근데 통풍 있잖아. 그래서 사는 분들도 계신데 이거 MSP에 빼서 또 통풍을 X라인도 아니고 반자율을 빼버렸어. 미쳤네, 미쳤어. <laughs> 210만 원 까준대. 예. 야, 이 1000만 원 까줘야지. 이거는 너무했네, 너무했네. 그리고 지금 더 인기 있는 거는 MSP보다도 오히려 저도 깜짝 놀란 게 이쪽이 더 인기가 있더라고. 예, <gasps> 이쪽이 더 인기가 있어. 205i MSP 프로 들어오지도 않아 잘. 지금 대기도 엄청나게 거의 1년 넘게 기다리는 분도 계세요. P1- 헤드업 빠지는 거 만들고, 예. 요거는 예, 노란색으로 칠할게요. 원래 들어오던 거니까 노란색으로 다시 칠하고, 요거 밑에 봐. 요거 빨간색 칠해야겠다. 요거 MSP 프로의 1-2를 만들었어. 이 뭐야 이건 또. 예. 헤드업 기본적으로 빠지고, 그리고 너무했네, 너무했네. 예, 헤드업 빠지고 좀 연한색으로 해야겠다. 헤드업 빠지고 iDrive 터치. 근데 요게 이제 iDrive 터치가 오해하시는 분도 계신데 터치 요 스크린이 아니라 여기 이제 iDrive 컨트롤러 있죠. 여기다 글씨 쓰는 거 있어요. 예, 의미 없는 거 잘 쓰지도 않아. 예, 저도 X3도 타보고 다 타봤지만 여기 글씨 쓰는 건데 요게 빠졌어요. 요게 여기 터치가 안 되고 돌리는 것만 되는 거죠. 여긴 터치가 되는 거예요. 여긴 터치가 되는 거. 요렇게 빼서 뺀 거 좋아. iDrive 터치 안 쓰니까 헤드업에 요거 뺀 건 좋은데 왜 그럼 iDrive 터치가 빠지면 헤드업 디스플레이가 보통 100만 원, iDrive 터치가 한 10만 원 돼요. 3 시리즈에 들어가는 게 10만 원 차감이 되는 말이야. 근데 얘네가 240만 원을 깠단 말이야. 그럼 해자 아니에요? 110만 원을 까야 되는데 240만 원을 까줬잖아요. 아니라니까. 휠 변경을 또 해버렸어요. 얘네가. MSP 프로가 또 인기가 있으니까 휠 변경이 돼서 들어와요. 그럼 130만 원을 더 깠다는 거는 기존 휠보다 안 좋은 휠을 넣겠다는 거죠. 뭐 인치가 줄지는 않을 것 같아. 근데 지금 블랙 휠로 들어오나요? MSP 프로가. 어쨌든 초창기 모델 블랙 휠로 들어오는데 휠 변경을 넣었어 여기다가. 와, 이거 씨 모르는 사람은 모른다니까. 그냥 휠 변경된지도 모르고 뽑을걸요. 이거 알아야 돼요. 구독자분들에게 예, 정확한 정보를 드려야 되니까. 휠 변경을 넣어서 110만 원을 할인해 줘야 되는데 원래는 뭐 보통 3 시리즈하고 비교하면 iDrive 터치를 빼면서 휠까지 변경해서 240만 원 할인해. 그럼 분명히 얘네 나중에 팔 때 이럴 거 아니야. 딜러분들은 다 고지를 하시겠지만 은근슬쩍 7,200만 원대가 됐는데요. MSP 프로가 헤드업하고 iDrive 터치가 빠지고 휠이 조금 변경됐어요. 그리고 240만 원 까드릴게요 하고 팔 거 아니야. 나쁜 놈들, 나쁜 놈들. 이러면 안 되지. 이런 식으로 아예 만들지 말던지 차를. 요거 뭐 이렇게 인기 있는 트림이니까 MSP랑 MSP 프로를 기다리고 있는데 여기다가 마이너스 옵션 파생 모델을 넣는다는 건 이거는 뭐 의도적으로 그러겠다면 정말 나쁜 놈들이고, 뭐 의도치 않았어도 이렇게 하면 안 되지. 신경을 썼어야지. 인기 없는 모델 디젤이나 X라인 20i 쪽으로 마이너스 옵션을 때려놓고 이쪽 인기 있는 20i MSP 프로 쪽은 옵션을 더 살려줘야 되는데 얘네가 인기 있는 쪽으로 마이너스 옵션을 계속 밀어넣는다. 이게 의도가 있다고 하면 이거 나쁜 놈들이에요. 이건 진짜 나쁜 놈들이에요. 예, 차는 뭐 좋게 잘 만드는데 의도가 나빠, 의도가 나빠. 이거는 지적을 해야 됩니다. 예, 그래서 지금 당장 필요하신 분들은 지금 P1-1이 있어요. 예, P1-1이 있으니까 이쪽으로 빨리 사시고, 나는 1년 기다려야 됐다 그러면 아예 조금 더 기다리시고, 그런데 나중에는 지금이라도 또 놓치면 올해 차는 꼭 필요한데 헤드업 때문에 패스를 했더니 나중에 요런 거나 P0-1이나 반자율이 빠진 거나 요 아이드라이브 터치 휠이 바뀐 거, MSP 프로 사시는 분들이 요 캘리퍼랑 휠 때문에 또 외관 때문에 사시는 분들 휠이 좀 안 좋은 걸로 변경이 되면, 저렴이로 변경이 되면 기분 나쁘죠. 똑같은 휠을 넣고 130만 원 추가 할인해 주면 좋지만 다른 휠을 넣고 130만 원을 깠다는 거는, 예, 휠이 뭐 안 좋아진다는 거죠. 예, 단가를 낮췄다는 거죠. 아니면 그 휠이 또 휠도 없니? 반도체가 아니라. 자, 이렇게 해서 오늘 영상은 제가 하도 속상해서 자기 전에, 예, 이런 상태인데 <laughs> 찍어서 바로 정보를 드릴게요. 이런 정보는 드려야 되니까. 그래서 구매하실 때 참고하시도록 드리고, 지금 이제 X3는 직출차를 제가 올려놨습니다. 유튜브 게시글에 커뮤니티에 올려놨으니까 그거 보시고, 헤드업은 어쩔 수 없어요. 전국에 다 빠진 것만 들어오기 때문에 요거는 감안해서 헤드업만 빠진 걸로 구매를 하셔야 되고, 아니면 나중에 반자율 빠진 거, 뭐 터치에 휠 바뀐 MSP 프로를 사셔야 되니까 이 부분 참고하시면서, 예, 정보는 꼭 기억하시고 참고하라고 알려드린 겁니다. 뭐 제 말을 듣고 무조건 사라, 예, 무조건 사지 마라 이건 아니고 참고로 하시도록, 예, 있는 그대로의 정보만 알려드립니다. 더 궁금한 정보 있으시면 카톡 주셔도 되고요. 항상 구독, 알림, 특히 이제 요즘은 알림을 해두셔야지 직출 재고 이런 거, 5 시리즈 X3 이런 거 뜨는 거, 아니 X5 1000만 원 이상 할인 이런 거 뜨는 재고 잡을 수 있습니다. 예, 구독, 좋아요 부탁드립니다.
Check the mic and make sure it sound right, boy.